처음에 일 처음에 시작할 때 기업 연극을 처음 만드신 원장님이 제가 연극 거기서 알바를 했는데 약간 연출해서 이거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다 너는.
음,
근데 좀 오래 걸릴 거다. 장난처럼 개그를 하면 안 되니까.
음,
근데 이제 그동안 만들고 공연하고 막 내용 막 이렇게 해서 했는데 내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어. 이해가 없는 거야.
아,
막 사서 이제 공연해서 사람들이 막 웃어.
어,
아, 잘 끝난다. 근데 나 대박 난다. 점수를 매겨.
네.
10점 만점에 3점 몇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아,
아, 저희는 교육을 원한 거지 개그 콘서트를 원한 게 아니다. 그래서 이제 내용적인 면을 좀 막 더 넣었어.
음, 음.
점수도 낮아. 근데 거기서 피드백 온 건, 아, 개그 콘서트라고 해서 재밌을 줄 알았는데 재미가 없다. 내용을 넣으면 재미가 없고, 그 회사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제 일이 계속 들어와서 존스칸에서 일을 하다가 회사를 찾아 나온 거지. 지금은 이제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 이해를 하니까 재밌고 재미없고를 떠나서 공감대가 형성되니까 잘 웃어주시고 그걸 재미있게 봐주시고, 캐릭터가 이제 내가 아줌마 캐릭터를 이렇게 가니까 윗분들한테 잘 뭐라 하니까 좋아하시고 윗분들도 개그를 다 받아주시니까.
음, 음, 네, 맞아요. 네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계란 더 드세요.
배불러요.
아, 다음에 그거 해야겠어. 혜민 감독님, 영준 감독님 데리고 얼굴 붙여놓은 데다가 욕해보고 이런 거 시켜야겠어.
욕하기 <laughs> 트레이닝을 해야.
트레이닝. 진짜 이거 괜찮다. 이거 한번 해야겠다.
옥심이, 지호님이 그러고 계신 거 아니에요?
계속 축가 가게 되잖아. 오지마. 너 못 부르는 게 내가 그때 대학 축제 진짜 안 본 줄 알아? 아유, 할 생각 없이 이거 씨발. 아, 배부르다.
옥심월드.
자, 이제 밥도 먹고 왔겠다. 축가도 어느 정도 골랐겠다. 이게 뭐냐면 오늘 제가 주문한 굿즈 상품입니다. 근데 제가 이거를 주문하면서도 과연 진짜 이게 필요해서 <laughs> 보내서 이거 주문하는데 거기서도 놀래더라고. 아, 이분 누구세요? 일단 하나 오픈해볼게요. 다 똑같은 거거든요?
뭐예요?
이건 쿠션이에요.
아,
자, 이렇게 제 얼굴 있어요. 제 얼굴이 이렇게 있는데, 자, 어느 날 갑자기 옥심이가 꼴 보기 싫어졌다. 이렇게 하면 제 얼굴도 사라져요. 아, 옥심이 꼴 보기 싫어. 이럴 수 있잖아요.
그죠.
이렇게 그쵸. 아니라 옥심이가 또 보고 싶어졌다? 이렇게 하면 제 얼굴이 이제 또 나오는 거예요.
은색만 해놓고 전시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냥 은색 쿠션이 갖고 싶으셨구나.
네.
하여튼 우리 제작진들은 정말 자존감 떨어지고 생겼다가 없어지는 것도 우리 제작진 쪽에서 아이디어 내지 않아. 보기 싫으시겠으니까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쿠션을 보낼 때 같이 사인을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사인을 종이에다가 보내드리면 100% 버릴 것 같아가지고 저희 폴콘 접시 훔쳐왔어요. 여기다가 제 사인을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성함을 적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둘리 형님 보고 계십니까? 제가 성함은 적을 수가 없어요. 괜히 여기 성함 오픈되면 안 되니까. 자, 사기들인 것도 이렇게. 그래서 접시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거 해야지. 맞아. 여기에 약간 좀 인주처럼 이제 진짜로 이건 옥심이가 딱 한 거다. 여기 이렇게 생겼냐? <laughs> 이 접시 진짜 이제 쓸모 없어진 접시가 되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 책으로 한번 가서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분한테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. 쿠션을 받고 싶다고 하신 분, 이 두 분이고요. 한 분은 축가 아시죠? 지호님 축가. 지금 어떤 곡을 불러드리고 어떤 분위기로 해드려야 되는지 엄청 고민 중에 있어서 그것도 결혼식 날 제가 전달해드릴 거고요. 또 한 분은 메이크업을 원하셨어요.
제가 진짜 뭐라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 <laughs> 족발 메이크업.
족발 메이크업. 그래서 그분한테 직접 해드리러 갈 겁니다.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. 근데 그분이 또 얼굴 나와도 괜찮다고 해서 제가 꼭 사진으로든 커뮤니티에 올리든 꼭 한번 인증을 할 거고요. 이제 제가 우체국 들려서 선물 보내드리고 딱 한 분 또 있어요. 만능 간장을 보내달라고 어떤 분이. 만능 간장이 뭐지 하고 찾아봤더니 아, 그러니까 모든 요리할 수 있는 그 만능 간장을. 그래서 그럼 보내드리면 되지 했는데 장흥이더라고요. 아, 역시 그때 장흥이면은 별이 아는 분인가? 제가 가족이나 친구, 지인들한테는 선물을 안 주거든요. 보내드리면 좋겠지만. 제 사촌동생이죠, 김별씨. 예전에 한번 나왔었죠? 번호가 어디서 많이 번번한 거야. 뭐지 하고 핸드폰을 쳐봤어. 근데 김별인 거야. 이 새끼 봐라. <laughs> 남의 이름으로 남의 주소로. 열받아서 이거 우체국 들렸다가 바로 장흥 갑니다. 장흥 가서 만능 간장 직접 만들어주고 올 겁니다. 만능 간장을 만들어 달랬지 만능 간장을 만들고 나서 나머지 걸 치워주세요라고 안 했잖아.
그쵸. 정확히 말했어요.
그래. 그래서 <laughs> 직접 가서 만능 간장을 만들어주고 개판으로 하고 나오려고. 그렇게 간장이 먹고 싶다는데 필요하다는데 보내줘야지. 해줘야지.
옥심월드.
제가 이런 굿즈를 만드는 날이 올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. 정말.
자기가 넘치는 사람 같아.
제가 그때도 말했다시피 이게 어디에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어차피 쓸모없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접시도 효용가치 없게 쓸모없도록 만들어놨어요. <laughs> 못 써. 이제 접시의 효능이 없어졌어. 이렇게 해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상자 4, 5 하나만. 아, 2개. 아, 네.
그리고 이렇게 초콜릿까지 담아서 칼집을 내서 이렇게. 이거 안 맞어. 뭔가 오랜만에 누군가한테 선물을 주는 기분이 들어요. 그냥 만나서 주는 게 아니라 보내주는 거잖아. 아, 근데 보내는 나도 설레는데. 이거 받아보셨을 때 이런 거 아니야? 이거 딱 봐봐.
깜짝 놀라겠다.
아, 진짜 사진 있는 걸 보냈네. 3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쉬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네일 아트 하고 싶은 색깔 다 하고 이랬는데 요즘 공연이 있어가지고 색깔 있는 거 못해서
오,
여기서 갑자기 색깔이 또 진해졌다.
일이 없다.
일이 없다.
옥심월드.
둘리 형님, 사계절님, 제가 직접 제작해서 제가 직접 배달 받아서 손수 포장해서 보내드렸습니다. 이 선물이 꼭 좋은 선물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. 제 얼굴이 담긴 쿠션을 선물 받고 싶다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사인 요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게 필요한지 모르겠으나 <laughs> 정성스럽게 보내드렸습니다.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안녕.